지금부터 밭에서 나는 비타민씨들 많이 싸서 드세요. 이런 된장찌개 하나는 여럿이 있을 때 막 떠먹으면 그것도 행복이잖아요. 곰취도 나와 있고요. 머위잎도 나와 있고요. 봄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든지 싸먹을 준비가 우리는 돼 있죠. 상추도 나오기 시작하고, 이럴 때 정말 맛있게 같이 갈 수 있는 거 오늘 끓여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이 강된장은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는 매일매일 해놓고 비벼도 드시고 쌈장도 드시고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매일매일 그날 반찬이 뭘 하면 좋아를 걱정할 때 좀 만들어 놓으시면 장조림처럼 편안하게 드실 거예요. 강된장 모르시는 분 없죠. 근데 그러면서 어떻게 하는 게 맛있는 건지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요. 어떨 때 가끔은 우럭 넣고 끓이고요. 어떨 때 가끔은 해물 넣고 끓이고요. 재료를 있는데 끓여가는데 기본적인 재료 방법 가르쳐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밭에서 나는 비타민씨들 많이 싸서 드세요. 밥만 있으면 이 된장 하나가 해결하잖아요. 한번 해보시자고요. 재료는 이렇게 갈 거예요. 생표고버섯을 저는 조금 다질게요. 건지가 많이 들어있는 표 안 나게 그렇게 가는 게 맛이, 그리고 이건 또 데워 먹게 되잖아요. 처음에 넉넉히 끓여서 졸여서 먹고 다 먹을 때 되면 냄비 바닥에 까맣게 눌러붙을 때까지, 그러면 엄마는 이제 거기다가 밥 한 숟갈 놔서 싹 닦아 먹죠. 그렇게 먹는 게 강된장인 것 같아요. 양배추를 쪄서 쌈으로 먹거나, 좀 있으면 또 호박잎도 나오죠. 경상도 분들은 우엉잎이라는 것도 이렇게 많이 드셔요. 자, 요거 애호박이에요. 호박은 무르니까 너무 자잘하게 자르지 말고 굵게. 여자들이 옛날에 스트레스를 다듬이로 풀었다고 그러잖아요. 저는 제 기분을 이 도마로 알려요. 조금 말이 테레비 보고 있으면 주방에서 도마 막 두드려요. 그러면 갑자기 너무 불안해하잖아요. 테레비 소리도 막 줄이고, 그러다가 좀 제 기분이 풀리면 싹 또 살살하다가 또 내 맘에 안 들면 그냥 막 두드려요. 나만 그런가? 여러분들은 안 그런가? 나만 못됐나? 자, 여기다가 주키니 호박을 넣기도 하죠. 근데 주키니 호박은 질겨요. 구워 먹을 때나 이럴 땐 주키니 호박 괜찮지만 습관적으로 애호박을 넣죠. 수분이 많아요. 그리고 당질도 애호박이 많아요. 오늘은 그냥 기본 재료만 넣고 해볼게요. 지금 햇양파는 사실 된장찌개에 넣어도 큰 맛이 없어요. 들큰해요. 저장된 게 있으면 더 좋죠. 많이 넣지 마세요. 지금 양파는 매운맛이 없고 들큰하기만 해서 양파는 작은 걸로 반 개만 넣겠습니다. 파예요. 강된장 같은 거 할 땐 이왕이면 굵은 대파가 단맛이 많아요. 그러니까 가는 거는 매운맛이 많거든요. 굵은 파를 써는 것도 맛을 내는 방법이에요. 파가요, 단맛이 굉장히 많아서 파만 잘 활용하면 별다른 조미료 없이 음식 만들 수 있어요. 풋고추.
사 등분으로 아예 가를 거예요. 전 이렇게. 씨도 그냥 쓰세요. 굳이 씨 털어낼 필요 없어요. 여름에 우리가 왜 끓여 먹는 된장이랑 겨울 된장은 다르죠. 겨울은 조금 묽게 하잖아요. 여름에 빡빡하게 해서 왜 짭짤하게 이렇게 해서 먹죠. 강된장은 너무 짜면 안 돼요. 슴슴하면서 빡빡하게. 그래야 많이 먹을 수 있죠. 빨간 것도 조금만 넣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양은 없어요. 저는 파는 많이 넣을수록 좋다고 생각하고요. 버섯도 넉넉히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해물을 넣으셔도 되고 어떤 것도 있는 데 변형하면 되고요. 어떨 때 저는 두부도 깨서 넣을 때도 있어요. 냄비가 달구어지기 전에 늘 제가 된장 끓이는 방법이죠. 참기름. 된장을 이렇게 넣을게요. 자, 이렇게 볶으면서 마늘. 이거 정말 마늘 보관 잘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노란색의 마늘이 변하면 이건 마늘이 이미 변질이 된 거예요. 이런 마늘을 사용하면 신선한 마늘이 아니라 장아찌 마늘. 맛이 그래요. 그러니까 마늘을 갈아 놓으시려면 소금 조금 넣으세요. 자, 볶을게요. 이렇게. 여기다가요, 저는 소금을 조금, 소금, 우리 된장이 조금 싱거워서 소금 조금 넣을게요. 다른 집 된장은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건 얘기하지 마세요. 된장의 짠맛을 요만큼의 설탕이 절대로 한 숟가락 많아요. 단맛 돌면 안 돼요. 된장의 짠맛, 약간 나는 잡냄새를 설탕이 조금 더 감칠맛으로 없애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저는 먼저 버섯이요. 여기서 육수로 날 수 있는 건 버섯이잖아요. 그러니까 버섯을 먼저 넣어서 같이 볶아요. 절대 이때 타면 안 되죠. 눕지 않게 재빨리 재빨리 이렇게 볶으라니까 저는 재빨리라는 건 손이 빨리 왔다 갔다 갔다. 물을 된장 할 때처럼 먼저 물을 붓고 끓이다가 된장 푸는 게 아니고요. 된장 먼저 볶다가 자작할 정도의 된장만 먼저 부어요. 이렇게. 자, 여기다 저는 스크리코인 하나 넣어요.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없으면 다시마 조금 여기다 넣으세요. 정말 된장찌개 마지막에 조금 넣은 설탕이 얼마나 기분 좋은 맛을 주는지 몰라요. 된장 꼭 뚜껑 열고 끓이세요. 자, 이제 끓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한꺼번에 다 넣는 거예요. 지금 모든 재료 다 넣을게요. 지금은 꽉 찬 것 같아도 이게 채소들이 줄어들면 국물이 낙낙하게 들 수도 있어요. 사실 졸이면 맛이 덜해요. 된장은 바르르 끓여서 드시라고. 요거 끓일게요, 이제. 자, 이렇게 끓으면 전 여기다 고춧가루 줘. 이건 취향이에요. 기호에 따라서 고춧가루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저는 조금 넣는 게 개운해서 조금 넣을게요. 그럼 약간 색깔도 조금 밝아져서 더 좋죠. 호박이 너무 묽을 때까지 두지 마세요. 너무 묽으면 한꺼번에 다 먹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먹으려면 지저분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끓었을 때 드시기 시작해서 데워 먹고 데워 먹고 하면 되죠. 저는 오늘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국물보다는 건지가 훨씬 많아요. 된장에 짠 거보다는 채소를 여러 가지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아주 좋죠. 여기다 두부를 좀 으깨 넣으시면 오히려 덜 짜게 드실 수 있어요. 왜 이런 날은 식구들이 다 모였으면 좋겠죠? 이런 음식은 나 혼자 먹기가 싫죠? 여럿이 먹으면 행복인데 이런 음식은 나 혼자 먹으면 부실부실한 것 같아요. 혼자 먹을 땐 전 생선 구워서 달걀 프라이 해서 먹어요. 근데 이런 된장찌개 하나는 여럿이 있을 때 막 떠먹으면 그것도 행복이잖아요. 전 오늘 양구에서 같이 가지고 온 곰치쌈을 데쳐서 같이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봄이에요.